안녕하세요, 머리한 주호쌤입니다. 제가 악성곱슬인데 볼륨 매직만 하다가 질려서 다른 머리로 갈아타려고 하는데 다른 머리 스타일 어, 어떤 거 좋을까요? 제가 이마도 안 넓고 안 예뻐서 그러는데 어떤 머리 스타일 추천하시나요? 어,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요. 일단 볼륨 매직이나 아이롱 펌 같은 경우는 곱슬이나 직모를 좀 연하게 만들어주기 위한, 그리고 악성 곱슬을 펴주기 위한 그냥 파마 테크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다만 그 파마 테크닉으로 내가 어떤 스타일을 할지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음, 지금까지 내리고 다니셨다면은 이마가 좁은 편이라고 하셨는데 이마가 좁은 편이실수록 오히려 더 이마를 보여주는 시원한 스타일을 하시면 좋아요. 기장을 어느 정도 기르셔서 음, 세미 리프펌도 인기가 많으시니까 세미 리프펌도 괜찮고요. 일단 세미 리프펌을 한번 해보신 후에 괜찮으시면은 리프펌으로 좀 긴 기장으로 넘어가서 해보시는 것도 괜찮고, 어, 리프펌이나 세미 리프펌을 하시는 게 어, 악성곱슬 매직을 자주 피셔야 되는 사람한테는 굉장히 좋아요. 이유는 한번 매직을 하시면 이제 영원히 그 부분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한번 작업을 해놓으시고 그 뒤로 이제 작업을 해야 되는 부분은 이제 뿌리인 거죠. 비용도 줄고 손상도 줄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세미 리프펌 해보시고 괜찮으시면 리프펌 해보시면은 비용도 괜찮고 손상도도 덜 손상돼서 훨씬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해보셨다면은 좀 다른 스타일이 궁금하시면 또 남기시면은 제가 다른 것도 추천해 드릴게요.